이번 카타르 월드컵 관련해서 현대자동차에서도 캠페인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문제는 영상의 후반부에 등장하는 세 대의 차량이었습니다. 왼쪽부터 아이오닉5와 아이오닉6는 우리가 알고 있었지만 가장 오른쪽에 있는 차량은 낯선 느낌이었는데요. 바로 현대자동차의 새로운 컨셉트카 세븐이었습니다. 2021년 11월 미국 LA 모터쇼에서 기아자동차의 EV9 콘셉트카와 함께 공개되었으며 운전대가 필요 없는 자율주행 레벨 4 수준이 구현될 것으로 예상하고 디자인했다고 밝혔는데요. 공개되기 전까지는 쉐보레 타호급의 full size SUV가 될 것이라는 소문이 돌았으나 준대형 SUV로 등장함에 따라 실제 양산에서 팰리세이드급으로 출시될 것이 예측되었습니다. 이제 막 나오는 full change된 그랜저처럼 전면에 바 형태의 전조등이 들어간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으며 개인적으로는 이 녀석을 보면서 지금 돌아다니고 있는 스타리아의 디자인과 흡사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급속 충전 시스템을 적용해 350kW급 초급속 충전 시 20분 이내 배터리 용량의 10%에서 80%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1회 충전으로 최대 482km 이상의 주행을 목표로 잡았고 23인치 휠에는 주행거리 연장에 도움을 주는 active air flap이 내장되어 있다고 하네요. 아이오닉 6도 콘셉트 버전에서는 조수석 쪽에 기둥이 없는 코치 도어를 적용한 것처럼 7 또한 같은 방식을 사용했고 3열까지 이어진 flat floor가 넓은 공간을 연출했는데요. 아마도 양산 버전에서는 적용시키기 힘든 부분이 아닐까 싶네요. 아이오닉 6도 그랬듯이 말이죠. 또한 전자변속기 control stick, swiveling lounge chair, 27인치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이동식 콘솔 universal island, 차량 roof에 77인치 vision roof 디스플레이를 적용했으며 공기순환 시스템 UVC 살균 모드가 탑재되었다고 합니다. 내부 인테리어가 고스란히 양산에 적용되기는 힘들겠지만 익스테리어만큼은 양산 버전에서도 비슷하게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